더 뉴 팰리세이드 캘리그라피 차량입니다. 태경오토스텝 장착을 했어요. 사용하시는 방법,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차량의 문이 잠기고 10초 이상 경과를 하시면 우리 순정 스마트키를 몸에 소지하고 차량 옆에 접근을 하시면 스텝은 자동으로 양쪽으로 오픈을 합니다. 차량에서 또 1m 이상 떨어져서 또 10초 이상 경과를 하시면 스텝은 또 자동으로 접혀 들어가게 되고요. 스마트키를 이용한 원격 컨트롤은 열린 버튼 눌러주시면 양쪽으로 스텝은 오픈, 잠금 버튼 눌러주시면 양쪽으로 클로징하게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기 전에는 양쪽으로 동시에 작동을 하고 있는데요. 문을 한번 열었다 닫아주시면 지금부터는 문을 여는 쪽만 나옵니다. 지금 운전석에서 문을 열었기 때문에 운전석은 정상적으로 오픈이 됐고 조수석은 오픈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조수석에서 탑승을 위해서 문을 열게 되면 스텝은 또 자동으로 오픈이 됩니다. 사이드 스텝이 차량에 장착이 되면 차량 측면보다 돌출이 되는데요. 전동 스텝도 마찬가지입니다. 밟기 좋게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타이어보다 돌출이 많이 되고 있어요. 한 6cm 정도 돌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인도블록 같은 곳에 타이어가 닿을 듯 바짝 붙이시면 문을 열면서 스텝이 나오다가 부딪혀서 도장에 손상이 오기 때문에 충분하게 이격을 해주시면 됩니다. 발판을 가까이에서 살펴볼게요. 발판의 폭은 현재 180mm 제품이 장착되어 있고요. 화이트 차량이기 때문에 발판 색상도 화이트로 해드렸습니다. 승하차 보조등은 튜닝 규정에 맞도록 화이트 색상으로 차량 하부에서 지면을 향해 간접 조명 형태로 비치고 있습니다. 기능 정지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문이 다 닫혀 있을 때 잠금 버튼을 5회를 눌러주면 스텝은 들어가서 나오지 않게 고정을 하실 수도 있고, 셀프 세차하실 때 발판을 다 꺼내놓고 기능 정지해서 문을 닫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일단 스텝을 꺼내놓고 기능 정지하는 걸 설명을 드릴게요. 운전석 문을 열어서 발판 오픈, 조수석도 문을 열어서 발판 오픈, 잠금 버튼 5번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능이 정지됐기 때문에 더 이상 스텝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 문 다 닫으시고 세차를 하시면 돼요. 관절 작동 부분은 하부에 노출이 돼서 오염이 되기 때문에 두 달에 한 번 반드시 저희들이 제공해드리는 윤활 스프레이를 관절 작동 부분에 충분하게 도포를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발판 표면에 오염물이나 이물질 묻었을 때는 WD-40을 이용해서 닦아주시는 용도로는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발판 중간에 보이는 은색 소재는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염화칼슘이나 강한 알칼리성 약품이 묻은 상태로 방치하시면 얼룩 부식이 생기기 때문에 바로 물로 세척을 해주시면 됩니다. 관절이 오염돼서 세차하실 때 고압 세척기를 이용해서 청소를 하셨다면 물기 제거하시고 윤활 스프레이를 동일하게 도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세차가 모두 끝나서 기능을 다시 자동으로 살릴 때는 이번에는 열린 버튼 5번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기능은 간단하게 살아났습니다. 문을 열어놓게 되면 승하차 보조등은 약 15분 뒤에 자동으로 소등이 되고요. 안전장치로는 나오다가 부딪히거나 들어가다가 끼었을 때 모터가 부하를 감지하면 정지하는 기능이 있어요. 나오다 이렇게 부딪히게 되면 스텝은 그 자리에서 멈추게 됩니다. 안전장치입니다. 그냥 문 한번 열었다 닫아주시면 되고요. 전동 스텝은 펴지고 접혀지는 시간은 대략 1.5초 이내로 빠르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제 타실 때는 발판이 펴지는 걸 보고 탑승을 하시는데, 내릴 때 발판이 작동이 되는 중간에 밟게 되면 관절에 데미지를 많이 받게 돼요. 그래서 자칫해서 샤프트가 부러지면 발판이 들어가지 않는 고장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발판 다 펴진 다음에 한 0.5초만 조금 여유 있게 하차를 하시면 발판이 다 펴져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 태경오토스텝이었습니다.